아직 장사 준비 안 되는데. 네, 뭐 드시고 싶으세요?
저는 아메리카노 아이스랑요.
저희 오늘 아메리카노 매운맛밖에 안 되거든요. 풀소네이드 아이스, 풀소네이드 따뜻한 것밖에 안 되는데.
아, 그래, 여기 아이스라고 돼 있어.
아, 이거 잘못, 야, 나와.
저 따뜻한 아이스예요. 따뜻한 아이스.
따뜻한 아이스예요. 네, 됩니다. 미지근하게밖에 안 돼요. 미지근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네, 나가시는 분은 저쪽입니다. <laughs> 여러분과 함께하는 행복한 카페, 칠드림 카페입니다. 네. 아, 배달이요. 저희 배달이 안 되는데 어쩌죠? 아, 저희 포장, 방문 포장밖에 안 돼요. 아, 너무 아파 얘기하시는 건가요? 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.
어이.
근데 저희 아메리카노가 없어요, 메뉴에.
하나 더 만들어야 돼.
아이스 라떼. 근데 손님 정말 죄송한데요. 지금 메뉴 너무 많이 시키셨어요. 아, 힘들어요.
잠깐만.
아니면 크림 한 분 드시고 한 분 체리 드셔도 되고요. 거고요. 그리고 다음 손님 받아야 돼서 빨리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